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고추 시세를 알아보려고 멀리 설천까지 내려왔습니다. 예, 설천에 오면 고추 방앗간이 있는데요. 이런 곳에서 어르신들께 여쭤보면 친절하게 잘 알려줍니다. 고추 가격이 조금 내린 것 같아요. 지방마다 조금씩 고추 가격이 다르고요. 안동이나 거창, 무주 조금씩 그 가격이 모두 달라요. 그래서 방앗간에 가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 죄송합니다. 요즘 고추 가격이 어떻게 합니까?
네, 13,000원 한대요.
아, 13,000원에서 좀 내렸네요.
예.
지금 12,000원 뭐 한다고 그런 이야기도 드리던데요.
예, 12,000원도 하고, 뭐, 15,000원도 하고 그러세요.
아, 15,000원까지도 하고.
네.
15,000원짜리는 이제 뭐 아주 좋겠죠?
그렇겠지.
예. 고추 꼭지 딴다고 고생이 많습니다.
네.
방앗간에 오니까 고소한 냄새가 나네요.
아, 기름 짜서요.
<laughs> 야, 예. 아, 고추가 너무 좋은데요? 이런 거는 지금 한 근에 15,000원 정도 나가죠, 이런 거는.
지금은 다 13,000원 해요.
아, 13,000원요?
네.
아, 그렇군요. 평균적으로 13,000원, 12,000원 그렇게 하네요.
네.
예. 그래도 방앗간에서 제일 정확하네요. 고추 가격이.
그럼요.
고맙습니다.
네.
아, 이렇게 방앗간에 와서요. 제가 이렇게 고추 가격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고추도 엄청 좋네요. 이 작년보다 고추 가격은 많이 내렸지만 고추를 지금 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또 추석이 다가오고 이러면 분명히 고추 가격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오늘은 고추 시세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